자, 어법 챕터 1 두 번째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수업은 첫 번째에서 좀 자세히 설명했기 때문에 좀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13번 가겠습니다. 13번. 자, 동사는 is입니다. 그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가로치고 문제를 봅시다, 이제. It이냐, there냐 나왔죠? 당연히 there is, there are 다음에는 뭐가 오고 주어가 오고 해석은 주어가 있다. 이렇게 해석하죠. 그지? There is, there are 구문을 묻는 문제. 그치? 해석은 주어가 있다. 이제 주어가 no reason 이렇게 있지, 그지? 여기 no니까 요거는 주어가 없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주어가 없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복귀하는 걸 보겠습니다. 자, there is, there are 구문을 묻는 문제인데, 그죠? 어법성 판단. 그치? 주어가 있다라고 해석한다. 원칙 부분 쓰고, 그 다음 여기에서 주어는 no reason이므로 답은 there가 된다. 이렇게 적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no가 들어가면 뭐라고? 주어가 없다. 이렇게 해서 하는 겁니다. 됐죠? 갑니다. 자, 됐습니다. 자, 2번 가겠습니다. 자, 14번. 자, D 보면은 동사는 is, are 문제로 되어 있고 about women's rights 전치사 about이죠. 그래서 가로 잡아보면은 is는 단수 동사죠. are는 복수 동사지. 당연히 어법성 판단 수일치를 묻는 문제죠. 그죠? 수일치를 묻는 문제. 뭘 확인한다? 주어를 확인한다. 근데 주어가 보면은 some of her books, some 줄치고 이 부분이죠. 부분 of 명사, 복수 명사는 어디 보고 수일치 판단? 그렇죠? 뒤에 명사 보고 수일치 판단하더라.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지? 자, 그래서 뒤에 명사가 books, 복수죠? 답은 are가 된다. 자, 그렇게 해서 어법을 한번 복귀한 걸 보면은 자, 수일치를 묻는 문제인데, 됐죠? 어법성 판단. 뭘 확인한다? 주어를 확인한다. 원칙. 자, 그래서 주어는 some of her brothers이고, 됐죠? 부분 of 명사, 복수 명사는 뒤에 명사를 보고 수일치 판단한다. 뒤에 명사가 복수 명사이므로 당연히 답은 are가 된다. 이렇게 복귀합니다. 자, 근데 부분에 뭐가 있죠? All, some, any, 그렇죠? 같은 거. 그 다음 분수 a third 또는 뭐 half, one half, 그지? 또는 percent, most 이 정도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죠? 이 정도. 이 정도가 부분으로 시험 문제가 나오고 있다, 지금. 그죠? 자, 그 다음 15번 가겠습니다. 똑같죠? <clears throat> Is, are.
동사죠. 자, every morning은 매일 아침이라는 부사구다. 수일치를 묻는 문제로 갈 것이고 주어는 to watch. 그지? 명사구가 되지. 텔레비전은 뭐야? 동사적 성질 때문에 오는 목적어죠. 목적어, 보어, 부사구가 뒤에 따라온다. 그랬죠? 수일치를 묻는 문제이고 주어를 확인한다. 주어는 명사구, to watch 명사구, 일단 무슨 취급? 단수 취급한다. 그러니까 답은 is가 된다. 됐죠? 자, 그래서 복귀한 걸 보면은 수의 일치를 묻는 문제, 어법상 판단, 주어를 확인한다. 원칙, 주어는 to watch 명사구이다. 명사구는 단수 취급으로 답은 is가 된다. 됐죠? 됐습니다. 자, 그 다음 16번 문제. 자, 16번은 좀 이제 다릅니다. 동사는 is입니다. 그죠? is. 그 다음 with people. with가 전치사죠. 그지? 그리고 나서 build냐 building이냐 쳐야 돼. 그지? 야, build만 놓고 보면 동사고 이거는 동사가 아니야. 그지? 명사구로 가죠. 명사구나 또는 분사가 된다. 그렇다면 이 문제는 뭘 묻는 문제다? 그렇죠. 절인지 아닌지를 묻는 문제. 그지? 무슨 개수 파악? 동사의 개수와 접속사, 관계사의 개수를 파악한다. 그죠? 그래서 동사가 몇 개? 한 개죠. 그 외에 접속사나 관계사가 있다 없다? 접속사나 또는 관계사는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동사가 아닌 게 와야겠죠. 그러니까 답은 빌딩이 된다. 됐니? 자, 복귀한 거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복귀한 것. 자, 뭘 묻는 문제다? 절인지 아닌지를 묻는 문제. 자, 어법상 판단됐고, 무슨 개수 판단? 동사의 개수와 접속사 관계사의 개수를 확인한다. 동사는 몇 개? 한 개가 있고, is 한 개가 있고, 접속사와 관계사가 없으므로 동사가 아닌 빌딩이 된다. 이렇게. 됐죠? 자, 17번 가겠습니다. 17번. that하고 what이죠? 동사를 찾아내면은 is. 근데 동사가 또 여기 있죠? is. 또 is. is that. 동사 that 100% 접속사. 접속사 다음에는 뭐가 온다? 주어 플러스 동사 완전한 문장. 그지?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that 접속사라고 하겠죠? 접속사 어떤 문장? 완전한 문장. what은 뭐야? 명사절 불완전한 문장. 그지? 차이는 완전 불완전한 문제. 그지? 자, you should know. know로 봅니다. 동사. 여기까지가 명사절이 되는 거야. 그지? 이게 is가 주어니까 동사니까. 그러니까 know 앞에 you should know 앞에 주어 있습니다. 목적어가 없네. 완전하니 불완전하니? 그렇죠. 불완전합니다. 목적어가 없어서 불완전하니까 답은 that이 된다. 됐죠? 자, 복귀 보겠습니다. 자, 완전 불완전을 묻는 문제인데 이렇게 나왔죠. 다시.
자, 완전 불완전을 묻는 문제인데 어법상 판단, 원칙입니다. 원칙. 접속사. That은 접속사이므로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고 what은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 no의 목적어가 없으므로 불완전하다. 그러므로 답은 what이 된다. 이런 식으로 복기를 해줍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18번 똑같죠? 자, 동사 찾아보겠습니다. made 동사, surprised도 동사. 뭐 요거는 요게 동사가 뒤에 있으니까 요 부분까지가 그치? 주어가 되면서 명사절이 주어다. 그죠? 자, that 접속사 완전, what 이하 명사절 불완전, 완전 불완전. 자, 동사를 놓고 봤을 때 주어 있습니다. 목적 있죠? Such a suggestion. 그러한 제안. 대신 그가 그러한 제안을 한 것은 모든 친구들을 놀라게 하였다. 이렇게 해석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복기한 걸 보면은 자, 뭘 묻는 문제? 완전 불완전을 묻는 문제인데, 그렇죠? 어법상 판단. That은 접속사이고로 완전한 문장, what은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 원칙이죠. 적용하면 자, 이하 완전한 문장입니다. 그죠? 답은 that이 된다. 됐지? 자, 됐습니다. 자, 19번 수업. Having many books in your homes. 이렇게 됐죠. 자, 동사는 in your homes. 동사 아니죠. 전치사. 전치사. 너희 집에 라는 전치사지. 그러니까 너희 집에 have book, many books. 많은 책을 가지고 있는 것. 이렇게 된 거죠. Does not always do you good. 이렇게 되지. 자, 이거는 부정이니까 이거는 동사 원형이야. 엄밀하게는 동사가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지? 그래서 does not do you good 하면 do, I, O, D, O 이런 식으로 사형식으로 봅니다. 그지? 너에게 좋은 것은 너에게 좋다. 그러니까 do you good. 너에게 좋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렇지? 너에게 좋은 점을 가져다 준다. 이렇게 됩니다. 그렇지? 부정했으니까 항상 너에게 좋은 점을 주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합니다. 이해됐죠? 자, 다시 한번. 자, 너희 집에 많은 책을 가지고 있는 것은 항상 너에게 좋은 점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은 당연히 뭘 묻는 문제지? do, does니까 수의 일치를 묻는 문제죠. 그렇지? 수의 일치는 뭘 확인한다? 주어를 확인한다. 그렇지? 주어를 확인하면은 이 부분이 주어 부가 되는데, 자, having이 주어입니다. 그죠? 여기 주어야. 그럼 뒤에 오는 거 뭡니까? 동사 be 있으니까 명사 구죠. 이걸 우리 문법책에서 뭐라 그래? 동명사라 그런다.
근데 이 동명사는 동사적 성질이 있습니다. 그죠? 동사적 성질 때문에 앞에는 의미상의 주어가 있고, 됐지? 그리고 뒷부분에는 뭐가 따라온다? 목적어나 보어 또는 부사구가 따라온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동사적 성질 때문에 따라오는 이건 목적어, 요거는 부사구가 되는 거야. 그렇죠? 엄밀하게 핵심 주어가 아닙니다. 핵심 주어는 뭡니까? having이에요. having. 오케이. 이게 주어야. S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명사구는 S가 없죠. 없으니까 당연히 무슨 취급? 단수 취급하니까 답은 does로 한다. 이해되니? 기본적으로 명사, 명사구, 명사절. 명사구, 명사절은 무슨 취급한다? 단수 취급합니다. S가 없으니까요. 단수 취급하라 그랬죠. 예외가 있으면은 뭐다고 선생님이? belongings, 소지품. Belongings. 오케이. 어때? 소지품, 수입, earnings. 이런 게 있다 그랬지, 그치? 이런 게 있는 거야, 알았어? 자, 보겠습니다. 복귀한 거. 수의 일치를 묻는 문제, 주어를 확인합니다. 그죠? 그치? 그렇죠. 자, 여기까지가 어법성 판단. 됐지? 원칙, 주어를 확인한다. 2단계, 3단계 적용하면은 주어는 having이죠. 명사구입니다. 단수 취급합니다. 그죠? 그러면 답은 does가 된다. 이렇게 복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20번 가겠습니다. Speak하고 to speak가 나왔죠. 동사를 찾아내면은 is가 동사다. 그죠? 자, behind 뭐뭐 뒤에라는 전치사예요. 그죠? 여기 전치사. 그 다음에 speak, to speak ill of others. speak of ill. 요게 험담하다입니다. 험담하다. 그렇지? 자, 그들의 등 뒤에서 다른 사람들을 험담하는 거야. 자, is죠? 자, 했지. 뭘 묻는 문제? 그렇죠. 절인지 아닌지를 묻는 문제. 무슨 개수? 동사 개수와 접속사 관계사의 개수를 파악한다. <clears throat> Speak는 동사고 to speak는 동사가 아닙니다. 그죠? 자, is 동사 여기 있습니다. 접속사 관계사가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다. 그러니까 동사가 아닌 게 와야 되니까 to speak가 답이 된다. 됐죠? 자, 보겠습니다. 자, 절인지 아닌지를 묻는 문제인데 여기까지 어법 판단. 원칙, 동사의 개수와 접속사 관계사의 개수 파악. 동사 한 개 있고 접속사 관계사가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답은 동사가 아닌 게 와야 되니까 to speak가 된다. 됐지? 자, 그 다음 21번 보겠습니다. 자, is하고 are죠. 수의 일치를 묻는 문제. 자, a number of. 이게 뜻이 뭐라고? Many다 그랬다. 그지? Many. 자, 비교하는 거 뭐야? The number Oh, sorry. The number of 복수명사. 요거는 뜻이 뭐다? 뭐뭐의 수란 뜻이야. 뭐뭐의 수. 요게 주어입니다. S가 없죠? 요거는 단수 취급을 하고 a number of는 무슨 취급한다? many니까 복수 취급한다. 그러니까 답은 are로 간다. 그죠? 수의 일치를 묻는 문제입니다. 그죠? 자, 보겠습니다. 자, 수의 일치를 묻는 문제인데, 됐죠? 자, 어법 성판단. 주어를 확인한다. 원칙. 자, 주어는 a number of great books이고 a number of는 무슨 뜻? many의 뜻이다. 그러므로 복수동사 답이 뭐가 된다? are가 된다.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it하고 there입니다. 자, 딱 보니까 나오죠? 동사는 was입니다. it이냐 there냐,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뭘 묻는 문제? There is, there are 구문을 묻는 문제로 간다. 그러면 주어는 당연히 피터가 되겠지? 피터가 있었다. 됐지? The that my aunt took to London. To가 전치사로 가겠지? 런던으로, 뭐뭐로. 어저께 나의 뭐 이모가, 나의 고모가 어제 런던으로 데려갔던 피터가 있었다. 이렇게 하면 이게 처리가 안 돼요, 지금. 여기 처리가 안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해석이 안 돼, 지금. 그러니까 이게 해석이 there is, there are 구문으로 하면은 해석이 되지 않기 때문에 뭘로 간다? 답은 it으로 갑니다. 그러면 이게 it 뭡니까? 이게 it이 되면은 자, it was Peter that 이렇게 되죠. 됐지? 피터였다. 그다음 not 루시가 나오죠. Not 루시는 자, 이거 정리해야 됩니다. Not A but B. 여기 뜻이 A가 아니라 B다라는 뜻이야. A가 아니라 B. 됐죠? 요거 변형 형태가 B, not A 이렇게 된다. 이해됐니? 자, 그래서 이거는 강조 구문이다. 강조 구문. 됐나요? 그래서 뭘 강조한다? 요 피터를 강조한다. It is that에서 it이 해석이 안 되면은 이 명사를 강조하는 거야. 그래서 나의 고모가 이제 어저께 런던으로 데려갔던 사람은 루시가 아니라 피터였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따라하세요. 자, 다시 한번. 나의 고모가 어저께 런던으로 데려갔던 사람은 루시가 아니라 피터였다. 이 부분을 강조한다, 지금. 이해됐죠? 자, 그래서 복기가 들어가면은 잘해야겠죠. 좀 조심하면서. 자, 뭘 묻는 문제다? There is, there are 구문을 묻는 문제. 됐죠? 어법상 판단. 해석은 다음에 주어가 오고 주어가 있다라고 해석한다. 원칙 이렇게 가겠지. 다음에 가서 만약에 피터가 주어로 오면은 not 루시가 제대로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문제는 강조 구문으로 답은 it이 된다. 이렇게 꼼꼼히 다 복기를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23번 were하고 was죠. 수일치 묻는 문제, 주어 확인. Two thirds. 그러면 3분의 2라는 뜻이야. 분모가 2 이상이면은 분자, 아니, 분자가 2 이상이면 분모, 이게 denominator라 그래. 여기 s가 붙는다. 이해되지? 자, 다시. 분자가 2 이상이면은 분모에 뭐가 붙는다고? S가 붙는다. 만약에 분자가 1이면은 예를 들어서 1, 1이면은 1 third 이렇게 하는 거죠. S를 붙이지 않는다. 근데 분자가 2가 이상 되면은 S를 붙인다. 됐지? 그래서 two thirds 부분 of 명사 복수명사. S가 없죠? 단수이네? 답은 was가 된다. 네. 자, 복귀한 거 보겠습니다. 자, 수의 일치를 묻는 문제인데 어법상 판단됐죠? 주어를 확인한다. 원칙. 자, 주어는 two thirds of his speech인데 부분 of 명사 복수명사는 뒤에 뭐 명사를 보고 수일치 판단. 그래서 his speech가 단수이므로 단수동사 was가 답이다. 자, 그래서 부분이 뭐가 있다고 다시 해볼까? All, some, any, 분수 a third, percent, 됐지? 그 다음 most까지 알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됐죠? 자, 그 다음 갑니다. 24번 was, were 수일치 문제로 딱 가겠죠? 됐지? That 나왔네. He won all prize. 됐지? 쫙 연결해주면은 무슨 절? 그렇죠. 명사절이 되겠지. 이 won이 동사니까 이건 접속사죠. 그치? 접속사 S 플러스 V. 접속사 다음에는 S 플러스 V가 오고 어떤 문장? 완전한 문장. 됐습니까? 명사절이니까 무슨 취급한다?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답은 was가 된다. 됐습니까? 자, 가겠습니다. 자, 뭐를 묻는 문제다? 그렇죠. 수의 일치를 묻는 문제인데, 그지? 원칙, 어법성 판단. 뭐를 확인한다? 주어를 확인한다. 여기 원칙이 되고, 주어가 that S 플러스 V 명사주면 무슨 취급? 단수 취급한다. 그러면 답은 단수동사 was가 된다. 이렇게 복기를 한다. 됐죠? 자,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챕터 1 두 번째 수업을 마칩니다. 요게 지금 선생님이 여기 포스트잇에 다 해놓은 거는 자기가 직접 써서 복기를 해야 합니다. 그렇죠? 직접 복기를 해야 됩니다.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 시험 선생님이 다 일일이 검사합니다. 알겠지? 자, 챕터 1 두 번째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